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입니다. 오늘은 땋기헤어 준비했어요. 지네머리 땋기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어렵다는 댓글이 있어서 다시, 다시 한번 준비해 봤고요. 또 이 땋기헤어가 여름에 잘 어울리기도 해요. 근데 제 채널은 땋기헤어 잘 안 봐주시는 것 같아요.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어렵기도 하고 또 팔도 아프시기도 해서 잘 안 봐주셔서 제가 잘 안 올리긴 하지만 이번 또 여름에 한두 가지쯤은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 X자로 만들어서 머리 반 나눠서 이렇게 X자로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머리를 안쪽이 아닌 바깥쪽에서, 맨 바깥쪽에서 머리 가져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서로 교차시켜서 X자로 만들어 준다고 머릿속에 이렇게 기-, 그려주면서 해주시면 되고요. 가져오는 양은, 어, 적게 가져올수록 더 예쁘긴 한데 너무 적게 갖고 오면 또 팔이 앞으로 오래 거-, 팔이 아프기도 하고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적당한 양 갖고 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 머리. 그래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뭐 중단발 헤어는 짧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. 머리 긴 분들은 길게 따서 뭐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서 접어서 묶어 주셔도 되고 좀 다양한 방법으로 스타일링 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땋기헤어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닦고 나면 좀 다들 좀 신기해하는 그런 머리예요. 그래서 양쪽에서 계속 따주시면 되고요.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따서 앞쪽으로 가져와서 따주시면 팔이 덜 아프겠죠. 그래서 저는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최대한 뒤쪽에서 이렇게 따서 보여드릴게요. 양쪽 바깥쪽에서 머리 조금씩 가져와서 X자로 만들어서 계속 교차시키면 돼요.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이제 생략해서 앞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가져와서 따줄 때는 훨씬 더 빠르고 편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따서 끝머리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풀리지 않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그래서 머리 조금씩 빼서 약간 꾸안꾸 스타일 좋아하시면 머리 조금씩 빼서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반 접어서 올림머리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헤어도 예쁘게 묶어보시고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